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희망부동산TV 허병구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중개대상물확인 두 번째 시간인데요. 단독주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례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고 매매와 임대의 경우에 포인트가 뭔지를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례 첫 번째인데요. 지적 측량 미실시로 분쟁이 발생한 사례입니다. 경계가 불분명할 때 여러분 단독주택을 허물고 새로 짓는다든지 또는 구입을 한다든지 매매를 한다든지 이럴 적에 경계 측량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한 집에서 또는 단독주택에 오랫도록 거주하신 분은 본인의 단독주택 경계가 조금 다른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계가 조금 애매하고 또 불분명할 때는 지적공사를 통해서 측량을 반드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례에 나온 것처럼 본인이 한 30년 정도의 그 단독주택에 오래 살다가 그 집을 허물고 새로 지으려고 하는데 공사를 맡긴 업체 쪽에서 지적 측량을 포인트를 박는데 이 건물주 입장에서 보니까 아무래도 이 면적이 줄어드는 느낌이 든다고 계속 이 시비를 걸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두 사람이 언쟁이 높아지게 되고 분쟁으로까지 이어진 경우인데요. 제가 지적공사에 측량을 의뢰를 해서 측량을 해보니까 공사 측 지적도 소위 경계가 맞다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대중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지적 측량을 통해서 정확한 경계를 확인하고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요. 개업공인중개사를 배제하고 직거래로 대충 계약했다가 지적 측량 후 낭패를 당한 경우인데요. 예를 들어서 단독주택가 매매로 나와 있습니다. 매매로 나와 있는데 대충 보니까 가격이라든가 조건이 어느 정도 맞아서 매매를 했습니다. 매수를 했는데요. 나중에 다시 신축 건물을 지으려고 또는 되팔려고 해보니까 매매가 되지 않고 신축 건물이 되지 않는 겁니다. 원인을 보니까 진입 도로폭이 좁은 거예요. 매수를 하려고 하던 분 입장에서 측량을 해보니까 도로폭 자체가 법규상 미달이 되는 겁니다. 이러니까 낭패를 보게 되는 것이죠.
도로폭이 애매하고 또 경계가 불분명할 때는 반드시 측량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재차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단독주택을 임대로 또 집을 구할 수도 있고 매매로 집을 취득할 수가 있는데요. 자, 임대일 경우에 한번 볼까요? 일반적인 사항은 제외합니다. 불법 건축물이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를 봐야겠죠. 예를 들어서 그 모양을 보니까 이렇게 뭔가 이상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상한 건물이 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건축물 관리대장을 기초로 해서 확인하는 것이죠. 확인해보고 불법 건축물이면 양성화될 수 있는 것인지 아닌지를 보고 양성화를 할 수 없다면 철거를 하고 또는 감안해서 매매 거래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점검일 하자 부분 꼼꼼히 점검 후 조치 후 입주한다. 예를 들어서 특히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10년이 지나면 어딘가 모르게 부족한 부분이 많이 노출되어 있고 또 눈에 잘 띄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입주하시는 분들은 수도꼭지라든지 보일러라든지 에어컨이라든지 기타 이 세대 내에서 점검할 수 있는 이 부분들을 모두 다 직접 임대인과 개업공인중개사가 있는 현장에서 일일이 확인을 하고 이상 유무가 발견이 되면 즉시 기록을 해서 조치를 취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임대차 계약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가급적 해가 떠있는 낮에 집을 보는 것을 권합니다. 바쁜 나머지 또 맞벌이라든지 바쁜 나머지 밤에 저녁에 집을 보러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가급적이면 해가 떠있는 낮에 집을 보는 것이 가장 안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곰팡이와 누수 또는 수압 이런 부분들인데요. 특히 단독주택에서 이런 부분들이 분쟁이 많이 일어납니다. 직전 세입자가 살고 나갈 때 집을 너무 엉망으로 사용을 해서 곰팡이가 많이 썩고 또 누수가 되어서 집이 많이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새로 세를 놓기 위해서 임시로 처방을 내린 겁니다. 도배를 하고 가리는 것이죠. 완전한 조치를 하고 세를 놔야 되는데 눈가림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것을 정확하게 찾아내지 못하면 다음 들어오는 세입자들도 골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언급한 이런 몇 가지들은 단독주택 임대차 계약할 때 반드시 중요사항으로 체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매매의 경우를 한번 볼까요? 매매는 일단 기본적으로 공적장부가 기초가 되어야 합니다. 제가 제 주변에 어떤 한 분은 아는 지인을 통해서 단독주택을 매입을 했는데 나중에 본인이 필요에 의해서 되팔려고 하다 보니까 엉뚱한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뭐냐고요? 본인은 급한 나머지 그 사람만을 믿고 거래를 했는데 나중에 되팔려고 하다 보니까 이 집은 팔 수 없다는 거예요. 무슨 이유입니까? 라고 여쭤보니까 자기 단독주택이 앉아있는 위치에서 대각선으로 계획도로가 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서 본인한테 소개했던 그 부동산을 가보니까 그때는 이제 대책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후회를 하고 가슴을 치고 이렇게 한 장면들을 직접 제가 봤습니다. 공적 장부를 가지고 이 공적 장부에 준하는 건물인지 아닌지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대지 면적 체크인데요. 단독주택이 한 개 필지가 있을 수 있고 또 여러 개 필지가 있을 수가 있고 대지 면적이 좀 큰 단독주택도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전원주택이라든가 또는 농가주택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필지 정리가 안 돼 있거나 지목 변경도 안 돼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지 면적을 정확하게 체크를 해야 되는데 등기부 등본 토지와 또 토지대장을 보면 정확하겠죠. 그래도 좀 불분명하면 측량을 하는 것입니다. 측량을 해서 내 땅이 정확하게 몇 평인지, 사고 파는 대지 면적이 몇 평인지를 정확하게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기존 건물 상태를 점검하는 건데요. 보통 건물을 매매하기 전에는 또 어떤 분들은 좀 오래되고 또 붕괴가 되고 또 이런 어떤 부분들은 눈가림을 하기 위해서 임시 처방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건축물 관리 대장을 놓고 중간에 리모델링을 했는 건지 증축을 한 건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직접 눈으로 이렇게 조금 꼼꼼하게 보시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 상태를 잘 보는 것도 한 가지 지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건축물 관리대장상 상이한 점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건축물 관리대장상에는 1층과 2층, 3층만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 주택은 4층 옥탑방이 들어 있습니다. 옥탑방, 그러면 현재로서는 불법 건물이겠죠. 이것을 양성할 수 있으면 다행인데 양성할 수 없으면 이행강제금이 나오겠죠. 이런 부분들도 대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찾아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중개대상물 확인이었는데요. 단독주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계속 연속적으로 건물이라든지 토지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방송을 해드릴 텐데요. 중개대상물 확인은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 희망부동산TV 허병구 공인중개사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희망부동산TV에서 제공하는 정보 어떠셨습니까? 부동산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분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